안녕하십니까, 트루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 헤파필터 시험 성적서를 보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험 성적서에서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측정기관, 두 번째는 효율, 세 번째는 저항, 즉 차압입니다. 세세하게 따지면 시험 방법이 어떤 종류가 있고 그 중에서 헤파필터의 시험 방법은 어떤 방법으로 하고 있으며 관련 코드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설명을 하다면 너무 많아요. 길고요. 이런 건 보통 소비자 입장에서는 굳이 알면 머리만 아픕니다. 그냥 가장 중요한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측정기관입니다. 처음 듣는 사설기관 말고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이라든지 기계연구원 이런 데의 공인기관이 성적서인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대놓고 말은 못하지만 어느 사설기관은 효율 100%라고 기재를 해주는 것도 봤습니다. 측정기관은 이 시험 성적서의 신뢰성을 알려주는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효율입니다. 이거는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시험 성적서 하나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건 굳이 길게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이전 동영상에서 제가 헤파필터 동영상 올린 거 있죠? 거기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대한민국 기준으로 0.3 마이크로미터 초미세먼지가 99.97% 여과되는 필터를 헤파필터라고 합니다. 유럽 기준표는 99.97이 아니라 99.95%입니다. 네, 세 번째로 저항, 즉 차압입니다. 여기 보시면 resistance at 0.3 마이크로미터가 20.4mm H2O라고 되어 있죠. 이건 무슨 뜻이냐면 기관에서 시험 측정을 할 때 필터를 통과하기 전에 압력은 예를 들면 100 마이크로미터 H2O라고 했을 경우에 필터를 통과한 후의 압력은 80mm H2O가 되는 겁니다. 참고로 헤파필터 원단은 일반적으로 저항이 3에서 4mm H2O고요. 헤파필터가 아닌데 이건 차압이 높은 편입니다. 아무튼 차압이 왜 중요하냐면 풍량하고 바로 직결이 됩니다. 이 바람의 압력을 마구마구 필터에 밀어주고 있는데 실제로 여과된 후의 압력은 낮아진다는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차압이 클수록 풍량이 약해진다는 뜻이 됩니다. 검색을 해보시면 가끔씩 효율이 헤파 수준이라고 광고를 하는 시험 성적서가 있는데 거기에서 저항 결과치를 공개를 안 하는 업체도 있습니다. 그 업체 필터 사실 거라면 저항치를 알려달라고 전화를 물어보지 마시고 아예 메일로 효율 시험 성적서 스캔을 떠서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세요. 직접 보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효율 시험 성적서가 아니라 라돈 불검출, 화학성분 불검출 이런 성적서만 이렇게 광고를 하고 효율은 안 보여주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내용을 곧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